조철휘의 기업 실적 오십구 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벌써 이제 오월 달까지 끝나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 새벽 방송으로 좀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세계조선 십 년 호황 계속 이어져 왔고 이천이십칠 년에 지금 피크가 될 걸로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선 기본적인 세계 조선의 흐름 한번 좀 포인트만 우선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조선 삼 사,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의 오월 삼십일일 날 주식의 종가, 시가총액, 예상 매출액 한번 정리해보고요. 또 지금 세계 조선 업계 지금 흐름, 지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서 여기에 관련된 수주는 증가하지만 수익구조 개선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종합적인 내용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계조선 호황 십 년은 간다. 그래서 수주가 폭증하지만은 수익구조 개선, 한국조선 빅삼사 너무 중요하다. 지금 조선업계가 수주량 세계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수주량 거의 과반수 이상을 한국의 조선업계가 차지해서 이거 상당히 수주 물량이 최근 들어서 가-, 어, 지금 많아진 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세계 경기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지금 살아나고 있고요. 지금 철강석 관련해서 지금 원자재 값 급상승해 갖고요. 이에 대해서 비용 문제 개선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 년간 이상 불황의 터널에 온 조선업계 호황이 시작되고 있다. 이십일 년 일 분기 한국조선사 선박 수주량은 전세계 한 오십이 퍼센트 차지했고요. 이 분기에도 수주상황을 보면은 좋아지고 있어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십 년간 연간 발주량이 작년 기준 두 배 이상 늘어나는 슈퍼 사이클이 진입할 걸로 보고요. 영국의 조선해양 전문기관 클락슨 리서치가 올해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십 년 동안에 지금 조선업계는 호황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엘엔지선 오월 삼십일일 날이요. 오세아니아 지역 선주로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두 척 수주해서 총 사천백칠십억 원 수주한 것이 공시되었고요. 또 지금 이천 올해 사십사 척 오십사억 달러를 수주해 갖고요. 올해 구십일억 불 중에 지금 오십구 퍼센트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 조금 전에 이제 그 수주한 것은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 지금 순차적으로 인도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도 세계 엘피지 시장을 선도하고 있어서 전 세계 엘피지 오십팔 척 중에 약 육십 퍼센트인 삼십사 척을 수주하고 있습니다. 라이베리아, 아시아 및 오세아니아 소재 선사와 지금 수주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의 조선 수주량이 세계 일 위를 유지할 정도로 계속 진행 중에 있어서요. 수주량이 증가하는 것은 좋은 현상이지만은 지금 원자재 가격 상승에 인해서 이 구조 개선을 어떻게 맞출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 조선업 최고의 호황기가 지금 예상되고 있어서요. 이천십사 년 수준으로 회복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대형 조선부터 중소형 조선소까지 연간 산업까지 모두 하나로 묶어서 지금 사이클을 지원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중요한 거 선박을 유지, 보수, 해체하는 보안 산업도 지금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싱가포르가 인구 한 오백칠십만, 육백만 안 되는 싱가포르가 해운과 항만의 주요 허브 거점, 금융까지 있어갖고요. 싱가포르는 이 부분에 지금 주도하는 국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친환경 선박 열 척 중에 여덟 척 수주가 지금 한국으로 엘엔지, 엘피지 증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전 세계 <clears throat> 지금 수주 물량 최근에 이, 삼 년 정도 지금 조선소 보니까요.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하고 한국이 한 삼십사 퍼센트씩이었고 일본이 십칠 퍼센트였거든요. 이천이십 년 한국 사십삼 퍼센트, 중국 사십일, 일본이 칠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데이터를 보니까 한국이 오십이 퍼센트, 중국 사십이, 일본이 사 퍼센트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조선 삼 사에 대해서는 여기저기 수주 물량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조선 삼 사 오월 말로, 어, 주식 장을 마감한 내용 한번 좀 시가총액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오월 삼십일일 어제 주식 종가가 십사만 이천오백 원으로요. 시가총액 십조 팔백오십이억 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에는 고점이 십육만 삼천오백 원, 저점이 칠만 칠천오백 원 정도고요. 그래서 지금 이 삼 년 동안에 보면은 이천십구 년에 십이에서 십삼만 원대, 이천이십 년 칠에서 구만 원대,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에서 십육만 원대까지 지금 피크, 지금 증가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십오조 삼천칠백오십구억 원 예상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삼천삼백칠십일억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대우조선해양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종가 삼만 삼천칠백 원으로요. 시가총액은 삼조 육천백오십칠억 원입니다. 십 일 전에 오월 이십일일 종가가 삼만 사천백 원이었으니까요. 지금 소폭 오름세 하향세 하다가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 년 동안의 상황을 보니까요. 이천십구 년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이천이십 년 이만 칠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레인지 하다가요. 지금 작년에가 큰 폭으로 하락세 보이다가 이천이십일 년 올해 들어서는 이만 이천 원에서 최고 사만 원 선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날 종가 육천오십 원으로요. 삼조 팔천백십오억 원의 시가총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십 일 전보다도 지금 십 일 전의 종가 오월 이십일일 날 오천팔백육십 원이었는데 약 이백 원 정도 계속 소폭 상승하고 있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삼 년간의 한번 레인지 보니까요. 이천십구 년 육천팔백 원에서 구천사백 원, 이천이십 년에는 칠천 원에서 최저 사천백삼십 원까지 떨어지다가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천사백 원부터 급 팔천 원 선까지 지금 상한가를 올라갔다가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일 년 매출, 지금 삼성중공업은 영업손실이 작년에도 일조 원 이상 나왔는데요. 영업손실을 줄이는 게 큰 과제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매출 육조 팔천오백이십사억 원, 영업손실 적자 육천칠백구십억 원 지금 선방을 해야 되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조선업계 십 년 동안 호황은 간다 그러는데 이유는 지금 최근에 한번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세계 경제 회복의 움직임이 올해 들어서 지금 일 분기부터 세계 수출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수출이 뭐 육천억 달러 이상, 수입이 오천억 달러 이상, 경상수지 일조 천에서 일조 이천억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수출의 호재가 영향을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의 물동량, 지금 국제 간에 우리가 이제 여객의 이동은 자유롭지 못하지만은 화물 쪽, 항공하고 항만 쪽, 해운하고 공항 쪽에 관련한 화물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친환경 규제로 해서 친환경 선박 수요가 지금 십 년 동안 계속 증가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대형 컨테이너선도 그렇지만요, 엘엔지선, 운반선, 엘피지 운반선 등 계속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상입니다. 자, 세 번째는 이러한 현상에 맞물려 갖고요. 지금 국제 간에는 지금 계속 십 년 동안 이천이십칠 년을 피크로 해갖고 계속 조선업계는 늘어나지만은 이에 대해서 지금 최근 들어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는 것은 지금 조선업계에 있어서 불리한 여건으로 되고 있습니다. 철강석, 구리, 목재, 유가 등 계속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은 올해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 신조 발주량, 세계 경제 회복 움직임이 있고요. 글로벌 물동량 증가하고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규제로 노후 선박 지금 교체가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 발주량 이천이십 년 규모 칠백구십오 척보다 많은 올해 천이백 척 규모가 예상되고 있고요. 또 이런 상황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향후 팔 년 동안 이천삼십일 년까지 평균 발, 평균 발주량이 이천이십 년 대비 두 배 이상이니까 천팔백 척이 예상, 매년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한국의 조선소도 지금 이와 맞물려서요. 매년 이백오십에서 삼백 척이 발주될 걸로 봐서 지금 연평균 엘엔지선 환경규제 선대 교체 수요 계속 연간 육십 척 이상 건조될 걸로 보고 있고요. 탱커 계속해서 수주량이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조선업계 불황의 늪에서 탈피해서 이천십육 년 수주량보다는 세 배 이상 늘어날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 보면은 여러 가지 환경들이 지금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우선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환경 규제, 지금 국제 간의 노후 선박 대체해야 되고요. 또 친환경 선박 글로벌 수요에 따라서 같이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수주량이라든가 이 부분에선 좋은 상황입니다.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을 어느 정도 내야 되나, 이것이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향후는 탄소, 무배출, 암모니아 추진선 개발이 지금 가속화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강화할 것이 너무 중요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환경규제 강화는 결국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조선 삼 사 계속 좋은 호재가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 한번 좀 최근 전망치 봤습니다. 자, 클락슨 리서치는요, 올해 전 세계 선박 수주 전년 대비 한 오십사 퍼센트 이상 삼천백오십만 씨지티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 이전과 같은 역대 최대 연간 실적이 기대된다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라이벌인 경쟁국인 중국 조선소보다 지금 중국도 가격 경쟁하고 지금 난립해 있어서 여기보다 우리나라 조선소 지금 경쟁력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 사실은 비용 절감하면서 생산성, 효율성 높이는 것 너무 중요할 걸로 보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만 잘 이제 해준다면요, 올해 한국 조선 삼 사 좋은 호재로 좀 갈 것 같고요. 최근에 유가가 상승하다 보니까 해양 플랜트 사업의 강점을 갖고 있는 삼성중공업 영업 손실면에서 상당히 힘들었지만은 이천이십 년에는 유가 하락으로 상당히 힘든 한 해를 보냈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서 일 배럴 유가가 육십 달러 이상 진행돼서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두바이유 계속 지금 증가 현상으로 이어져서요. 이와 관련된 해양, 해양 플랜트 사업 다시 회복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조선 삼 사의 선방, 그 다음에 이와 맞물려서 관련된 지금 기업들의 지금 수주 또는 영업 실적이 좋아질 걸로 기대하면서요. 어, 한국의 지금 조선 삼 사 계속 지금 호재에 이어서 좋은 실적이 성과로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월달 들어서 세계조선 십 년 호황이다 해서 한번 좀 제가 종합적으로 정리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좀 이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철휘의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와 관련해서 또 기업 실적 새벽 방송으로 같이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른 정보, 신속한 내용, 앞서가는 정보력으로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내용 한번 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이 저기 썸네일에 있는 것처럼 일 분기 조선사 수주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 년 거의 반토막 이하였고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분기 수주가 보면은 십구 년 이상으로 다시 올라가고 그 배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잘 유지하기를 저도 이제 한국 조선 진짜 선, 선방하기를 기대하면서요. 오늘 방송 세계조선 십 년 호황, 조선 삼 사 수주 증가 수익 개선 삼 사에 대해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시장 환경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시청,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요. 조철휘 박사의 모든 관련된 글로벌 세상 관련된 얘기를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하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이 계시면은 구독 훅 부탁드리면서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면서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